이들과 함께 응원합니다. 같이 최강. 자, 호통이를 들고 위 아이고 잘한다. 힘차게 최강. 자, 전광판을 바라보고 2번 타자, 3번 타자. 아, 잘한다, 잘한다. 6번 타자, 7번 타자, 8번 타자, 9번 타자. 기아 투수. 그렇지, 그렇지. 자, 다시 양손 들고 위에 아래 위 아래. 한 번 더, 한 번 더. 위에 아래. 그렇지. 아, 잘한다. 오. 자, 오늘 승리를 위해 우리 갸린이 어린이들과 함께 라인업송 해봤습니다. 너무 잘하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찬 목소리로 기아하면 화이팅! 기아! 좋습니다. 우산 쓰고 계시지만 목소리는 우렁차게 기아! 기아! 자, 1번 타자 박찬호 선수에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치어리더 언니 누나를 보고 따라해주세요. 잘하고 있습니다. 머리 위로 돌리면서 박찬호! 괜찮아, 괜찮아. 이제 시작이니까 박수 치면서 다 같이 타이거즈 기! 기! 2번 타자 오선우 선수입니다. 그렇지. 오른쪽 왼쪽 누구? 그렇지. 이렇게 아, 잘하고 있어요.
자, 우리 오선우 선수의 응원과 어제 또 집에 돌아가셔서 흥얼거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 더 힘차게 한번 불러봅시다. 동작은 우리 갸린이들과 치어리더 동작에 맞춰 준비! 그래요. 그럴 수 있잖아요. 네, 다음 타석에 끝까지 부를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3번 타자 3루수 김도영.
자, 준비, 준비. 우리 치어리더 언니 보고 따라하는 거야. 준비, 준비. 양손 높이 들며 헤이! 기아 김도영. 헤이! 기아. 자, 오른쪽부터 출발합니다. 저쪽으로. 아이고, 잘한다. 자, 한 번 더. 박수 치면서 쩍쩍쩍쩍쩍 박수 치면서. 자, 우리 목소리로 김도영 하면 화이팅 한번 외쳐봅시다. 다 같이 김도영. 좋아요. 한 번 더. 김도영. 김도영. 자, 3-2 풀카운트에서 우리 호랑이 기운을 함께 모아봅시다. 다 같이 양손 높이. 어이. 아, 우리 갸린이들 기운을 모아주고 있어요. 어이.
네, 오늘 라인업송부터 시작해서 1회 말 공격 타이거즈 선수를 위해서 타이거즈 키즈클럽 어린이 친구들이 열정적으로 응원을 해주었습니다. 응원단과 함께 단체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열정적인 응원 보내준 타이거즈 키즈클럽 어린이 친구들에게 박수 보내주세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열정적인 응원 좌석에서도 끝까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경기 시작 전에 또 키즈클럽 어린이 친구들에게 교육을 해준 타이거즈 치어리더 누나 언니들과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응원 해달라고 타이거즈 키즈클럽 어린 친구들에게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